자, 지금 제가 마늘을 묶으려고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크기별로 나눠놨어요. 이게 첫 번째가 제일 큰 거, 두 번째가 두 번째로 큰 거, 세 번째가 세 번째로 큰 거, 그리고 이게 네 번째가 네 번째로 큰 건데 지금 여기 이렇게 있죠? 이거를 한번 골라볼게요. 이게 봐서 이 세 개가 좀 크죠? 그러면은 일단 큰 데에다 놓는 거야. 그리고 두 번째로 큰 거, 얘네가 한 이 정도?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놓고, 그리고 세 번째로 큰 거 이렇게, 이거는 두 번째로 가야겠다. 그죠? 세 번째로 큰 거 이렇게. 농사가 잘 안 돼서 큰 게 없어요, 별로. 거의 세 번째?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가 많을 거예요. 이런 거는, 작은 거는 네 번째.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오십 개씩 묶, 묶는 거예요. 보셨죠?